안녕하세요. 남씨의 바이크 생활의 남씨입니다. 오늘은 마포구 상암 쪽에 위치한 하늘공원을 가려고 나왔거든요. 근데 오늘도 어김없이 해가 이제 거의 다 졌어요. 원래 마음만은 항상 좀 낮에 풍경을 좀 찍어보자 이런 생각이 있는데, 역시 주말은 늦잠이죠. 늦잠을 너무 자다 보니까 또 이렇게 시간이 해가 다 질 때쯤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마이크에 나름의 장치를 한번 해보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 풍절음의 정도가 어떨지 약간 실험을 해보는 주행이기도 해서 바람도 오늘 적잖이 불어주고 있고, 그래서 한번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뚝섬역 지나서 여기 우측에도 카페가 한 개 있는 걸로 아는데, 와, 역시 오늘도 바이크들이 많네요. 와우. 저쪽 카페는 아직 이름을 제가 못 찾아봐서 나중에 한번 꼭 서치를 해보고 가봐야겠습니다. 가서 눈 호강하러 가야겠다. 와, 근데 요일이 언제든 상관없이 항상 도심 속은 진짜 호락호락한 곳이 아닙니다. 진짜로. 제 생각에 물론 법이란 게 존재하지만 모두가 항상 다 지킬 수만은 없잖아요. 그게 바이크 운전자건 버스 기사님이건 아니면 자가용 운전하시는 분들이건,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해요. 도시에서 타는 거는. 근데 오늘 마침 또 가는 곳이 분명히 저번 영상에서 그렇게 말을 했는데, 예쁜 장소에 가서 되게 여유 있는 영상을 찍고 싶다 했는데 오늘은 완전 시청까지 다 뚫고 가야 돼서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항상 바이크 탈 때는 안전에 안전, 그렇게 한번 목적지까지 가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테슬라 너무 이쁘고. 요즘에 이제 점점 내연기관 차들이 새로 나오기보다 어떤 자동차 회사든지 전기차가 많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바이크를 좋아하는 입장으로 앞으로 이 매뉴얼 바이크들은 혹은 기름을 똑같이 쓰는 그런 스쿠터들은 어떻게 될까. 물론 유로 기준이 적용돼서 나온다고는 하고는 있지만 저는 이 변속하는 게 좀 매력이 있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는 이것들도 옛날엔 그런 자동차들, 그런 오토바이가 있었지라는 느낌으로 변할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쉽긴 하네요. 근데 또 한편으로는 환경을 생각하는 거여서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시대에 맞춰서 생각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. 지금 마이크에 풍절음이 들어가는지 딱 궁금할 정도의 바람이 불고 있네요. 제발 안 들어가라. 그랬으면 좋겠다. 이게 풍절음이 잘 잡히면은 제가 어떻게 했는지 공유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군부대가 여기 바로 옆에 있었어가지고 그때 군인 시절 때 이 길의 추억들이 많네요. 근데 이쪽 을지로, 이 길이 을지로인데 을지로의 땅 노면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을지로 혹은 종로 그 위쪽에 퇴계로 거기 왔다 갔다 하실 분들은 노면 상황 보시면서 주행하시는 게 완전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진짜 요거를 타는 그 잠깐의 시간이 뭐라고 제가 관심을 갖게 된 이후로 이렇게 조금씩만 타더라도 뭔가 이게 멘탈적으로 좀 회복이 되더라고요. 일주일 동안에 좀 쌓여있던 것들이 싹 내려가는 느낌이어서, 그래서 나중에는 주말에 날 잡고 지금 슈퍼커브를 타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모토캠핑을 꼭 가야 한다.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저는 R3고 짐을 실을 수 있는 게 그 친구밖에 없어서, 그럼 우리 글램핑장이라도 가서 불멍이라도 하자. 대신 바이크는 타고 갑시다. 약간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제대로 된 힐링을 또 한번 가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세나, 어쩐지 소리가 안 난다 했더니 세나 볼륨이 다 줄여져 있었구나. 그럼 여기서 우회전인데? 이제 봤네? 이럴 땐 당황하지 않고 직진을 그대로 합니다. 그리고 다시 뜨는 길로 돌아갑니다. 이 내비를 놓쳤다고 해서 무리하게 쫓아가시는 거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. 그냥 지나가세요. 그러면 알아서 내비게이션이 왜 내비게이션이겠습니까? 지나가면 또 찾아줍니다. 맞아. 세나의 목소리가 없이 왔네. 깜짝아. 저건 아니지. 이러고 신호 무시하고 가시겠지? 오케이, 깡패. 아, 진짜 끝차로에 차 대 있는 거 봐.
제 생각에 지정차로제, 물론 뭐 있으면은 안전하겠죠. 사고 덜 나겠죠. 근데 불법 주정차 과태료부터 좀 세게 해놔야 뭐 이쪽으로 다니든 말든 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곳곳에 저런 불법 주차가 너무 많으니까 그게 너무 아쉬운 거죠. 그러면 여기다가 딱 답니다. 날씨가 좋네 오늘. 시원하니 좋네. 이런 날에는 확실히 그 연못 같은 한강도 아니고 물가인데 소소한 연못을 봐야 돼요. 예, 하늘공원은 조금 오늘이랑 안 맞아. 그렇게 멀지 않아서 금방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방금 난지 연못을 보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아니 절대로 뭐 연못을 찍으러 왔는데 고프로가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찍힌다거나 절대 그래서 가는 게 아니니까. 예. 오늘 망했네.